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유엔 참전국 참전 용사와 정부 대표단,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오늘은 6.25 전쟁 정전협정이 체결된 지 70주년이 되는 날이자 유엔군 참전의 날입니다. 뜻깊은 자리를 함께 해주신 신디 키로 뉴질랜드 총독님을 비롯한 유엔 참전국 정부 대표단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이곳 영화의 전당은 6.25 전쟁 때 유엔군의 주력 비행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곳 부산은 6.25 전쟁 중 임시 수도로서 대한민국 안보의 최후 보루였습니다. 부산 대연동의 유엔 기념공원에는 11개국 2320분의 유엔 참전 용사들이 영면해 계시며 유엔 평화기념관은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켜낸 분들의 숭고한 뜻을 기리고 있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 목숨을 바친 참전 용사들의 넋을 추모하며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73년 전 자유세계의 수많은 젊은이들이 하나의 유엔 깃발 아래 전혀 알지도 못하는 나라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 달려왔습니다. 3년간 22개국에서 195만 명의 청년들이 전쟁의 포화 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미군 3만 7천 명을 포함한 4만 1천 명의 유엔군이 전사하고 11만 명이 다치거나 포로가 되는 큰 희생을 치렀습니다. 유엔군 참전 용사 여러분은 인생의 가장 꽃다운 나이에 알지도 못하는 나라의 자유를 수호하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친 우리들의 진정한 영웅입니다.
1953년 오늘 정전협정이 체결된 이후 70년이 지난 지금에도 유엔군 사령부는 한반도의 평화를 지키고 대한민국을 수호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유엔군 사령부는 한반도 유사시 유엔의 깃발 아래 우리 우방국들이 즉각적인 군사 지원을 제공할 수 있게 하고 전쟁 수행에 필수적인 유엔사 후방기지 7곳을 자동적으로 확보하는 플랫폼입니다. 이처럼 중요한 유엔군 사령부의 역할은 유엔의 역사에서도 유일하며 무엇보다 자유를 위해 연대하겠다는 국제사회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 그 의미가 각별합니다. 유엔군 참전용사 여러분, 오늘의 대한민국은 유엔군의 희생과 헌신, 그리고 피 묻은 군복 위에 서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여러분의 희생과 헌신으로 공산 전체주의 세력으로부터 자유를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전쟁의 참혹한 상처와 폐허를 딛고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바탕으로 눈부신 성장과 번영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의 대한민국은 AI와 디지털 심화 시대를 이끄는 첨단 기술 강국이자 세계 속의 한류를 이끄는 문화 강국입니다. 이곳 부산은 6.25 전쟁 기간 100만 명이 넘는 피난민의 도시에서 세계 제2위의 환적항이자 글로벌 물류 허브로 발돋움했습니다. 유엔 참전국들의 도움으로 전쟁의 잿더미에서 세계적인 해양 도시로 거듭난 부산은 이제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세계 박람회 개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2030년 부산세계박람회는 인류가 직면한 공동의 과제를 공유하고 그 해결책을 함께 모색하는 솔루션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유엔군 참전 용사 여러분, 대한민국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목숨을 걸고 달려와준 여러분과 우방국들에 대한 고마움을 절대 잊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고귀한 희생과 헌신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지금 전 세계 13개국에서 우리 국군 장병 1000여 명이 해외 파병을 통해 국제사회의 평화유지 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국제사회의 책임 있는 일원으로서 자유민주주의 국가들과 연대하고 한미동맹을 핵심 축으로 하여 인도 태평양 지역뿐 아니라 전 세계의 자유, 평화, 번영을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정부와 국민은 지난 70년간 지켜온 자유의 가치가 미래 세대에게 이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유엔 참전국과 참전 용사들께 깊은 감사와 무한한 경의를 표합니다. 대한민국은 위대한 영웅들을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